깨마 오늘의 일 분 업적은 헤비워커 시리즈가 세 개가 있고요. 호버보드가 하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오늘 가져왔습니다. 우선 비밀스러운 연구실에서 하는 건데요. 고립된 영혼의 섬에서 마리섬에서 하는 거고요. 고립된 영혼의 섬 던전에서 할 수 있습니다. 마리 호감도를 하시면요, 입장권을 주고요. 이 입장권을 통해서 던전을 들어가신 후 업적작을 하시면 됩니다. 마리를 통해서 입장권을 모두 소진을 하셨다면요, 던전 왼쪽에 고장난 로봇을 통해서 던전 입장권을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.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서 업적작을 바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호버보드입니다. 크라테르 심장 아르데타인에 있는 던전 들어가셔서 호버보드 타는 곳에서 장비 다 벗고 원한 끼시고 죽으시면 바로 됩니다. 그 다음에 지나가시면은 업그레이드된 헤비워커가 있습니다. 주변 몹들을 타격해서 업적작을 하시면 되고요. 에너지포가 장착된 헤비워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아르데타인의 네벨호른에 있는 크라테르 심장 던전에 들어가셔서 일 층에서 호버보드 업적작 하시고요. 이 층에서 업그레이드된 헤비워커가 있으니까요. 업적작 하셔도 되고요. 이 층 초반에 있는 헤비워커를 타고 건너오셔서 업그레이드 시켜도 되고요. 또는 해당 위치 삼 번 해당 위치 지나시면은 업그레이드된 헤비워커가 있으니까 그거 확인하신 다음에 업적작 하시면 됩니다. 끝까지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오늘의 일 분 업적 끝!